회원 자격 갱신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요거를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건조해서 그런지 입이 자꾸 말라서 입이 붙어요. <laughs> 자, 회원 자격 갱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회원 자격 갱신을 1년에 한 번씩 한다는 건. 자, 보시는 것처럼 관련 근거는 봄코리아 회원 규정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봄코리아 회원 규정에 따라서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회원 자격을 갱신을 하게 됩니다. 대상은 2023년 9월 25일로 마감한, 그러니까 전 기산연도 시작의 기준에 골드 이상 직급자 분들만 저희가 갱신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세요. 왜 골드 이하인 사람들은 안 하나요? 물어보시는데, 역으로 말씀드리자면 타사 같은 경우는 전회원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직급자 미만이신 분들은 오히려 갱신을 더 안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이 탈퇴도 되셨다가 다시 가입하셨다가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우선 우리는 직급자, 골드 이상 직급자에 대해서만 대상을 합니다. 자, 대상을 이렇게 설명을 해놓으니까 헷갈려서 물어보신 분들 계세요. 어떤 게 있냐? 2023년 10월 1일 이후에 직급 변동은 무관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년도 9월 마감 골드 이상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분인데 직급이 현재 실버 미만으로 떨어지셨어요. 실버 이하로. 그러면 그분은 갱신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2023년 9월 25일이 마감한 직급이 뭐냐에 따라서 갱신을 하냐 안 하냐로 돼 있는 겁니다. 이게 오히려 과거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이 기준을 잡아두지 않으니까 헷갈려 하세요. 예전에는 우리가 분기별로 한 번씩 갱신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3개월에 한 번씩. 근데 1분기 때는 골드 이상이어서 갱신을 했는데 2분기 때는 떨어지셔서 갱신을 안 하세요. 근데 3분기 때는 다시 올라와서 또 갱신해야 되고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헷갈리시지 말라고 저희가 규정을 딱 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요 날짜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예시가 있죠. 23년 9월 마감이 실버 이하셨어요. 왜냐면 그때 막 회원가입을 하셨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분은 지금 계속 활동하셔서 골드 이상이 되신 거예요. 그분도 역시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 그 당시에는 골드 이하였기 때문에. 마지막 10월 1일 이후에 회원가입하셔서 골드 이상이 되셨어요. 만약에 지난달에 가입을 하셨어요. 그리고 현재 골드예요. 그분 역시 갱신을 하시는 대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쉽게 정리해 드리자면 가입한 지 지금 기준으로 1년 정도가 1년 이상이 되셨고요. 그 1년 이전 시점에 골드 이상이셨던 분들만 올해 갱신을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가장 쉽게 23년 9월 25일 이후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지금 직급이 뭐든 갱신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 이상 분들 중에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갱신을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갱신 때만 일을 하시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더 헷갈리시는 거예요. 자, 이 기회를 틀어서 1년 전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 내 파트너들 쭉 보셔서 매출이 하나도 없다 하시면 그냥 매출 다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본인이 넣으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분들하고 한 번 더 연락하셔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그 활동을 해주시라는 거지, 회원갱신, 갱신 안 하면 탈퇴되니까 그냥 매출 하나 넣는 게 갱신인가요? 아닙니다. 봄코리아의 회원 자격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내용을 설명을 하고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갱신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진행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갱신 기간은 23년 10월 1일부터 24년 9월 30일까지 기간입니다. 갱신 조건은 이 기간 내에 본인 판매 매출, 물류 또는 통신 중에 한 건 이상만 발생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보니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 분, 꾸준히 하시는 분은 갱신을 신경 쓰실 필요가 있다, 없다? 당연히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활동을 제대로 하지 않는 분들을 깨우자는 걸 해드리기 위한 게 갱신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탈퇴 막으려고 내가 칫솔 하나 넣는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맞습니다. 그분을 연락을 해서 깨우자는 행동을 하는 게 바로 갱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갱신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미갱신으로 탈퇴가 되시는데요. 미갱신 탈퇴는 구제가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기간 전 9월 30일 전까지 활동을 하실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시행일은 저희가 10월 2일 수요일 날 바로 확인을 해서 그날 탈퇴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전까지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9월 30일까지 갱신 조건을 충족해야만 탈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내용을 반드시 좀 알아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탈퇴되는 게 무서워서 칫솔 하나 넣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입한 지 1년 넘은 사람들 중에 내 파트너 중에 지금 활동을 하고 있지 않다. 근데 그 안에 매출이 없는 사람이 있으면 한 번 더 이번 기회에 연락을 해서 좋잖아요. 추석 앞두고 연락 한번 해주시고 이런 상품이 있다라고 안내해 주시고, 저는 어차피 그렇게 하실 거면 우리 추석 상품, 프로모션 상품 구매하게끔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나왔으니까 그렇게 안내를 하시면서 한 번 더 연락을 해 보시라는 의미로 갱신을 지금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회원 자격 갱신 방법 말씀드릴게요. 너무 당연하게 매출 한 건 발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있는 방법을 그대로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출이 발생이 되면 되는데요. 첫 번째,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제품 구매입니다. 자, 내 아이디는 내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죠. 내가 그분하고 연락하셔서 그분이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온라인에서 제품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디나 비밀번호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죠? 홈페이지에서 아이디 찾기가 있잖아요. 그 본인 인증을 하시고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를 하시면 되는데 본인만 가능한 겁니다. 초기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본사로 초대하세요. 본사로 초대하셔서 우리 본사 2층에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구매하셔도 갱신은 됩니다. 홈페이지에 로그인은 안 되셔도 2층에 직접 방문하셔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것도 갱신이 됩니다. 세 번째, 각 비즈니스 센터 또는 본사 2층을 방문하게 하셔서 유심이라도 개통하시면 좋죠. 이것도 마찬가지 통신요금 줄여주는 걸로 컨설팅 하셔서 다시 봄코리아에 관심을 갖게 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매출을 발생하시면 갱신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본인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갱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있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갱신 처리하고 나서 어쩔 수 없이 회사에서 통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는 카톡을 보내드리거든요. 그분들이 전화가 와요. 아니, 나는 봄코리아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왜 누가 나를 갱신을 시켜서 아직도 회원가입이 돼 있냐, 뭐 이런 식으로 회사 뭐 고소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본인의 개인 정보를 무단으로 사용했다라고 연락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갱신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본인에게 의사를 확인하시고 그분하고 정확하게 소통을 하신 다음에 갱신을 진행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게 잘못될 경우에는 정말 법적으로도 이렇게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갱신하실 때는 본인의 의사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